우리의 모든 인생이 마냥 찬란하고 밝을 수는 없겠지만 어쩌다 무너지는 삶 속에 긍정을 찾고 어쩌다 쓰러지는 몇 날 중에 희망을 찾아 결국은 하는 모든 일에 빛이 비치길 바랍니다. 당신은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하는 일마다 잘 될 사람이니까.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스스로를 의심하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가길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라도 행복한 인생이길. 지금 잠시 흔들려도 결국 당신의 삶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거예요. 시선을 타인이 아닌 내게로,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해요. 결국 내 인생을 살아가는 건 나 자신이니까요. 그 모습 그대로 충분합니다. 더 나아지려 애쓰지 않아도 이미 당신은 충분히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그냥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세요. 이제 행복해지기로 해요. 조건을 따지지 말고 환경을 탓하지 말고 지금 여기에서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 이유를 하나씩 찾아보세요. 당신은 충분히 위대합니다. 큰 일을 해내야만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를 견디고 살아가는 당신 자체가 위대한 것입니다. 그저 당신답게 사세요. 누구의 기준에도 맞추지 말고 남들의 기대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해요. 인생의 주인이 되세요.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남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길을 향해 걸어가길 바랍니다. 마음 근육을 키워요. 작은 상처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내 안에 단단한 마음을 키우는 연습을 해보아요. 모든 건 생각하기 나름. 같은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길이 보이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벽만 보입니다. 아주 작은 꿈일지라도 소중히. 모든 위대한 일은 작은 꿈에서 시작되니까요. 그러니 당신의 꿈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힘들게 하는 건 버리세요. 불안한 마음도, 나를 괴롭히는 사람도, 쓸데없는 걱정도 내려놓기로 해요. 그래야 더 가벼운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냥 사랑한다는 말, 아무 이유 없이, 계산 없이, 그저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보아요. 계속 읽어가기로 해요. 당신의 인생은 아직 한참 남아 있습니다. 지금 힘든 순간이 지나면 분명 더 좋은 이야기가 펼쳐질 거예요.
마음을 녹이는 말, 괜찮아, 수고했어, 잘하고 있어. 이 말들이 우리를 다시 일어서게 합니다. 오직 당신의 세상이기에. 남들 눈치 보지 말고 당신이 원하는 삶을 선택하세요. 당신이 주인공인 인생이니까요. 좋은 사람 하나쯤은 지치고 힘들 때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은 견딜 만해집니다. 스쳐간 모든 것을 사랑합니다. 좋았던 순간도, 아팠던 순간도 결국 나를 만든 소중한 조각들입니다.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때로는 이성이 아니라 감정이 이끄는 길을 따라가 보아요. 그곳에서 진짜 행복을 찾을 수도 있으니까요. 사랑 없이 삶을 여행하지 말아요. 사랑이 없는 삶은 텅 빈 공간과 같아요. 누군가를, 그리고 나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해 보세요. 내가 원하는 내가 되길. 타인의 기대에 맞추지 말고 내가 꿈꾸던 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진정한 행복을 찾는 법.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 속에 있습니다. 그저 좋은 사람 말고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 애쓰기보다는 나 자신에게 떳떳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진짜 내 사람, 힘들 때 곁을 지켜주는 사람, 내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 하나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새긴 무늬, 우리가 지나온 시간들이 남긴 흔적을 소중히 여기며 더 아름다운 무늬를 새겨가요. 행복의 종착점. 행복은 도착해야 하는 곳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속에서 찾는 것입니다. 안아주고 싶다. 위로의 말이 필요할 때 아무 말 없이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습니다. 잘 해낼 거예요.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당신은 잘 해낼 겁니다. 서로가 항상 살아있도록 함께하는 사람들과 서로에게 따뜻한 존재가 되어줄 수 있기를. 그대만큼은 행복하길. 세상의 누구보다도 당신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삶을 흘려보내지 않으려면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의미 있는 순간을 만들어가요. 마음을 거둬야 할 때, 때로는 사랑도 기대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너무 오래 붙잡고 있지 말아요.
지금 잘 살아가고 있어요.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낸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가 아니라 바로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내 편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 적어도 나는 나를 지켜줘야 합니다. 기적은 멀리 있지 않아요. 지금 여기에서 내가 만들어가는 모든 순간이 기적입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좋았던 순간도 힘들었던 순간도 결국 시간 속에 흘러갑니다. 괜찮아. 다시 시작하면 돼. 한 번의 실수로 끝나는 인생은 없습니다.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서 감사와 기쁨을 찾을 때 그곳이 바로 행복입니다. 너무 먼 미래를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결국 모여서 인생이 됩니다. 오늘을 잘 살아가는 것이 곧 좋은 미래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을 살기로 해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고민하는 동안 정작 내 삶은 내 것이 아닌 것이 되어버릴 수도 있어요. 세상은 당신의 행복을 결정할 수 없어요. 오직 당신만이 당신이 원하는 삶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당신은 빛을 잃지 않았어요. 삶이 힘들고 마음이 지쳐도 당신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너무 먼 곳에서 답을 찾지 마세요. 당신의 존재 자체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힘들 땐 쉬어도 괜찮아요. 쉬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나아가기 위한 준비일 수도 있어요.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고 다시 시작할 용기를 내세요. 당신의 길은 여전히 계속됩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사람들의 기대도 끊임없이 달라지지만 그 속에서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바로 당신이 당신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당신이 당신을 가장 아껴주세요. 그래야 삶이 흔들려도 다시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충분히 수고했어요. 큰 성취를 이루지 않았어도 괜찮아요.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하루하루를 잘 버텨내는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은 잘 해냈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하루였습니다. 완벽해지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는 누구나 실수를 하고 때로는 부족한 모습도 보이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부족함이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세상의 기준에 맞추려고 노력하는 대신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정한 성공이 아니라 당신이 느끼는 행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가세요. 가장 소중한 것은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조금 늦어도 괜찮아요. 우리는 저마다의 속도로 성장하고 인생에는 정해진 길이 없습니다. 누구보다 빨리 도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당신의 걸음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편이 되어줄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당신이 당신을 믿어야 합니다. 세상이 등을 돌려도 당신은 끝까지 당신의 편이 되어주세요. 그렇게 한 걸음씩 걸어 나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빛나는 길 위에 서 있을 겁니다.